정말 벅찬 마음으로 어, 불꽃밴드 평가전부터 시작했는데요. 이제 드디어 마지막 무대입니다. 저희 부활의 뺄 수 없는 곡, 마지막을 항상 여러분들과 장식했던 그 곡, 부활 이 집 가운데 회상 쓰리입니다. 예.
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제가 와이프를 위해서 쓴 곡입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이승철 씨가 마지막 콘서트로 개명을 하면서 굉장히 반응이 좋아가지고
지금 슬픈 내 모습을 무대 뒤 한 소녀
제 와이프한테 그때 여자친구니까 선물로 한 거예요, 선물로. 그러니까 만든 게 녹음하기 한 이틀 전에 내가 밤에 제가 그 만든 곡이에요.
무대 뒤에 그 소녀는
김태원이란 작곡가의 구체적인 사랑의 대상이 실체화돼서 나타난 곡이라, 그러니까 형님이 여기에는 그 어떤 멋도 그 어떤 허세도 없어요.
나의 길을
그 많은 대중분들이 이제 승철이 형이 했던 버전들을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우리 팀의 상징성이라든가 이런 걸 알리는 데 있어서는 원래 원곡에 있는 어, 태원 형의 목소리를 담아서 하는 게 어, 좋겠다 싶어서 이 곡을 선곡을 하게 됐습니다.
저 아이들의 모습이 나에게는
부활 전체 역사를 얘기하실 수 있는 분은 태원 형밖에 없고,
사실 멤버 교체가 가장 많았던 팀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 중심에 태원 형이 있었기 때문에 팀이 결속이 됐을, 있었던 거고요.
이, 이, 이런 날을 만나기 위해서 그동안 멤버는, 그동안 제가 멤버를 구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 주자 같아요. 느낌이.
형님을 구심점으로 믿고 따라왔기 때문에 불꽃밴드 초장에는 이 연속 꼴찌도 해봤지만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우리 부활의 불꽃밴드 여정을 마지막으로 정말 표현해드릴 수 있는 곡이 아닌가 생각돼서 회상 쓰리를 택했습니다.
형이 작곡한 곡을 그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형님.
형님이 다 만들어 놓으신 길을 저는 그냥 걷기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어, 지금 멤버가 난 마음이 제일 편하다, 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넷이서 끝까지 가기로 한 거니까 두고 보십시오. 그렇게 약속을 지키겠습니다.